오늘은 에버랜드 1박 2일 가는데 지금 바로 학교 끝나가지고 짐을 챙기고 갈 거예요. 지금 짐을 챙기고 바로 다시 학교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 뭐 하러 가죠?
맘마 앙크 와 맛있겠다. 뭐 먹는지 모르지만 괜찮아요.
앞머리가.
앞머리 망가져도.
아, 오늘
우리 핑키는 왜인지 모르게 삐양해요. <laughs> 왜 저래?
아 해봐.
아.
딱 이렇게 얘들이랑 모여서 이제 차에 짐을 싣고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아마도 한 5시간 정도 이렇게 차 타고 가니까.
짜잔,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있지요?
근데 이제 펜션 가서 찍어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아하, 맛있게 냠냠.
나 처음으로 계란말이 도전하고 왔다.
계란말이 계란말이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야, 내게 집적대지 마.
뭐야.
랩 있어.
앉았어.
모비송이라고.
응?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군산 오지마.
야!
지금 시간은 몇 시인데? 10시 8분! 10시 8분! 지금 이렇게 해서 펜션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에버랜드랑 가깝대요. 5분 거리.
240m, 240m 거리에 있고요.
예!
네, 아무튼 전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보겠습니다.
하이유. 저희는 지금 1시 10분쯤? 1시 10분쯤 됐고요. 방금 전에 분위기가 진짜 개쩔어요. 근데 보여줄 방법이 없네.
여기 겁나 이뻐. 여기 이쪽 가보자.
와, 이 시국에 대상트? 너무 예쁜걸? <laughs> 더 산책하다가 집에, 아니 숙소로 <laughs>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이요?
지금 저희가 숙소를 들어왔습니다. 그냥 나 추워서 먼저 올라왔어. 자, 여긴 복층 아입니다. 여기 비싼 방이래요. 비싼 방. 짠, 되게 아늑하죠? 그럼 내일 아침에 에버랜드에서 봐요. 하이유. 오늘은 에버랜드 가는 날. 이 뿌까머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머리.
그러면 이제 저희가 숙소를 나가서 그럼 차에서 봐요.
망했다.
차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은 무슨 머리죠, 그냥?
이분은 도토리고 이분은 똑가예요.
아.
지금은 밥을 먹으러 왔어요. 밥을 먹고 아마존 익스프레스 타고 저희끼리 놀러 또 갑니다. 밥 먹고 보시죠.
아니야, 내가 찍고 있어.
이렇게 왔는데 와, 경치가 대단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보여줘야지 이러고.
아하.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